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21세기의 한국 사회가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확산되어서 개방적인 환경으로 바꿔졌다면 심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4차원 생활의 해결을 20세기의 한국 사회의 경험으로 결정하지 말고 21세기의 한국 사회의 경험으로 결정해야 하지요. 4차원 생활에 관하여 말해주는 사람들의 경험도 20세기가 아닌 21세기의 오늘날의 것으로 귀 기울여야 합니다. 20세기의 개인적인 경험은 21세기의 사회적인 경험을 앞서가지 못하였고 바로잡지 못하였기 때문이지요. 21세기의 4차원 생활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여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령 한국 사회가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환경이 지구촌에서 가장 좋지 않다는 상황일지라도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지요. 한국 사회가 일찍 수용하지 못한다면 바로잡을 기회를 잃기 때문입니다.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환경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것도 4차원 생활을 바로잡을 수 있는 중요한 요건이지요. 지구촌은 4차원 생활을 백이면 백귀신과 조현병으로 덮어버리는 것을 선택하기에 그렇습니다. 지구촌에서 4차원 생활을 있는 그대로 선택하였다면 오늘날의 4차원 생활은 달라졌겠지요. 선발주자는 지구촌에서 그래도 가장 좋은 환경이라서 도전하여 바꿔놓을 필요가 없었던 반면에 4차원 생활이 사회적인 확산으로 무너진 세상 사회는 가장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것으로 선택하지는 않았을까요? 한국 사회는 운명의 기로이거나 혁신의 시기에서는 지도자와 책임자의 결단력이 필요하지요. 개방적인 환경은 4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사람들을 쓰러뜨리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4차원 생활을 싫어한다고 하더라도 암묵적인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사람들로 굳어져 있고 4차원 생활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기반에 속박되어 있습니다. 4차원 생활의 개방적인 환경을 암묵적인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바꿔놓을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4차원 생활의 개방적인 환경을 암묵적인 상황 속에서 폐쇄적인 환경으로 바꿔놓겠다고 한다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선발주자도 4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에 의한 개방적인 환경이 어쩔 수 없다고 자리 잡은 사회적인 기반을 암묵적인 상황 속에서 바꿔놓았다고 하는 것은 근거가 미약하지요. 선발주자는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다는 사회적 기반은 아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4차원 생활이라는 어쩔 수 없다는 환경이 사회적으로 자리 잡았다면 폐쇄적인 상황으로 바꿔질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한국 사회의 현재의 상황에서는 폐쇄적인 환경으로 회복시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4차원 생활의 암묵적인 상황에서는 책임과 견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4차원 생활의 개방적인 환경을 바꿔놓을 수 없는 것이지요. 4차원 생활의 폐쇄적인 환경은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사용할 수 없는 사회적인 상황입니다. 한국 사회의 오늘날은 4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확산되었기 때문에 20세기의 한국 사회의 환경처럼 4차원 생활의 해악질이 사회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것도 어려운 것이지만 한국 사회에서 최소한 함부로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은 되어야만 폐쇄적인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암묵적인 환경 속에서 4차원 생활의 처벌과 책임을 전국적으로 또는 동시간대에 공평하게 하면서 자발적으로 바꿔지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4차원 생활의 암묵적인 환경 속에서 4차원 생활을 바꿔놓겠다고 나서는 사람들은 누가 될까요? 비사차원 생활자가 될까요? 아니면 4차원 생활자가 될까요? 한국 사회는 25년째 또는 20여 년의 세월 속에서 4차원 생활에 쓰러졌던 사람들에 의하여 오늘날까지 지속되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개방적인 환경 속에서 4차원 생활에 쓰러졌거나 동조하고 순응하는 99%의 사람들이 4차원 생활자로 변해버렸고 얽혀있는 이들로 어떻게 바꿔갈까요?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사람들은 이렇게들 말하기도 합니다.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지만 우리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아왔었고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면서 자신들의 자녀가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삶에서 방해를 받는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협박을 하지요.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사용하는 환경 속에서 굳어져 있는 상황을 바꾸지 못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자신들이 바꿔질 수 없다는 상황을 자녀를 내세워서 강박하는 경우이지요. 그렇다면 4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의 사용으로 얼마나 많은 부모와 자녀가 피해를 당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사람들을 생각해 본 적은 있으십니까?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일부 사람들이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가 풍족하여 사용하지 않고서 살아간다고 다수의 사람들도 똑같이 살아간다고 생각합니까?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상부층의 소수의 사람들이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부층의 다수의 사람들도 사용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까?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한국 사회의 4차원 생활을 통합하거나 대표하는 것도 아닙니다. 적대관계의 수많은 집단들과 대치하면서 살아가지요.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내부조차도 수많은 집단으로 대립하고 있을 뿐입니다.
보수와 진보의 한국 정치를 말하더라도 고도 갈등, 사분오열, 각자도생을 증명해주고도 남지요. 실제로 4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의 사람들 때문이라도 한국 사회는 4차원 생활의 해결을 공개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의 부모와 자녀를 보호해주고 바꿔줄 수 있는 상황은 4차원 생활의 책임과 견제를 공평하고 공개적으로 할 수 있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암묵적인 상황 속에서 하부층의 다수라는 부모와 자녀를 맡겨놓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 사회의 개방적인 환경 속에서 4차원 생활에 쓰러지거나 동조하고 순응하는 99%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의 상황이라면 공개적인 해결 없이는 한국 사회는 불가능한 것이지요. 한국 사회의 4차원 생활을 정부와 국가기관도 말조차 하지 못하고 국민도 말조차 하지 못하고 있다면 4차원 생활을 바꿔야 하는 당위성을 공개적으로 알려놓고서 한국민의 힘을 모아야 하고 보여주어야 합니다. 4차원 생활의 고도 갈등, 사분오열, 각자도생을 공개적인 해법으로 바꿔놓자고 권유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 2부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